할렐루야. 오늘도 저희들 가운데 새날을 허락해 주셨습니다. 주님의 인도를 받는 복된 날 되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주님께서 저희들 가운데 새날을 허락하여 주시고 또 오늘도 주님 안에서 살아갈 수 있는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날마다 매 순간마다 지혜와 총명을 넣어주시고 주님 안에 깨어 살아갈 수 있도록 은총을 베풀어 주옵소서. 주님께서 원근각처 흩어져 있는 주의 성도들의 가정을 지켜주시고 보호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살아갈 수 있는 지혜를 또 총명을 또 믿음을 더하여 주시고 이 나라 이민족과 주님의 몸된 교회를 지켜보아여 주옵소서. 우리의 모든 삶이 주의 손에 있사오매 함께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예, 화면을 좀 줄여주시길 바랍니다. 오늘 함께 볼 말씀은 전도서 1장 1절로 7절 말씀입니다. 제가 말씀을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다윗의 아들 예루살렘 왕 전도자의 말씀이라. 전도자가 이르되 헛되고 헛되며 헛되고 헛되니 모든 것이 헛되도다. 해 아래에서 수고하는 모든 수고가 사람에게 무엇이 유익한가? 한 세대는 가고 한 세대는 오되 땅은 영원히 있도다. 해는 뜨고 해는 지되 그 떴던 곳으로 빨리 돌아가고 바람은 남으로 불다가 북으로 돌아가며 이리 돌며 저리 돌아 바람은 그 불던 곳으로 돌아가고 모든 강물은 다 바다로 흐르되 바다를 채우지 못하며 강물은 어느 곳으로 흐르든지 그리로 연하여 흐르느니라. 예, 오늘은 무엇이 유익한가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부터 너무 줄였습니다. 조금 더 올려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오늘부터 전도서를 나가려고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전도서는 어떻게 보면 매우 좀 다루지 않는 말씀이기도 하고 또 많은 분들이 그냥 헛되고 헛되다는 것만 주로 알고 있는데 그게 핵심 메시지는 아닙니다. 그거를 통해서 정말 하려고 하는 메시지는 맨 뒤에 나오겠죠. 아무래도 이제 서론에 헛되고 헛되니까 대부분의 분들이 좀 읽다가 마치잖아요. 근데 마지막까지 들어봐야 정말 이 전도서가 하는 메시지의 핵심이 나오죠. 이 전도서는 모든 계층의 사람들이 다 들어야 될 메시지기는 하지만은 특별히 마지막으로 가면 청년들에게 주는 메시지다. 그래서 청년들에게 헛되다라고 하는 거가 주된 메시지는 아닐 거 아니겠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살아야 되느냐라고 하는 게 이제 결론부에 나오는데 전체적인 흐름을 우리가 한번 달아볼 필요가 있다 생각이 돼서 특히 오늘날에 두 가지가 굉장히 크게 작용합니다. 하나는 쾌락주의입니다. 이 쾌락주의가 결국은 무엇하고 연결이 되냐면 허무주의하고 연결이 됩니다. 이게 쌍방향으로 계속 돌아갑니다. 이 쾌락주의와 허무주의, 이 두 사이에서 허무주의는 헛되고 헛되다라는 거가 주로 있다면 그 헛되고 헛된 이 허무감이 너무 극심해지면 사람들은 그 완전한 반작용으로 쾌락을 추구합니다. 근데 쾌락의 끝은 또 허무하니까 또 허무주의에 빠지고 그 허무감을 도저히 견디지 못하니 또 쾌락에 빠지고 이렇게 진자 운동처럼 가는데 실제 진정한 행복의 길은 어디 있느냐? 그것이 이 전도서의 메시지다. 이렇게 좀 살펴보면 되겠습니다. 여러분, 1, 2절을 다시 한번 볼게요. 1, 2절을 보시면 다윗의 아들 예루살렘 왕 전도자의 말씀이라. 전도자가 이르되 헛되고 헛되며 헛되고 헛되니 모든 것이 헛되도다. 그래요. 다윗의 아들 예루살렘 왕 누구죠? 솔로몬입니다. 그 전도자의 말씀이라고 했는데 이 전도자는 결국은 설교자, 뭐 어떻게 보면 연설가, 뭐 다양한 뜻이 있지만 전도라는 것은 도를 전하는 거죠. 그러니까 말씀을 전하는, 특히 이 전도서는 지혜의 서죠. 지혜의 말씀을 전하는 다윗의 아들 예루살렘 왕 솔로몬. 솔로몬이 잠언만 3,000가지 뭐 이렇게 여러 가지 어마어마하게 작품을 썼다고 열왕기 상에도 나와 있지만 특히 이 잠언서와 전도서는 백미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 솔로몬의 말씀인데요. 전도자가 이렇게 시작을 하죠. 헤벨이라고 그러는데 헛되고 헛되며 헛되고 헛되니 모든 것이 헛되다. 여러분, 한 번, 두 번만 얘기해도 알아듣는데 지금 5번을 언급을 하는 것은 진짜 이 헛됨에 대해서 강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정말 헛되고 헛되니 헛되고 헛되다. 모든 것이 헛되다. 여러분, 이 세상 가운데 정말 어리석은 게 뭐겠어요? 헛된 거에 공연히 애를 쓰는 거 아니겠습니까? 괜한 짓 했다. 허튼 짓 했다. 헛된 일에 이렇게 애를 쓸 필요가 있었을까? 여러분, 모든 것이 헛되다고 합니다. 이게 뭐 하자는 건가? 한번 들어보자는 거예요. 한번 3절, 4절 보시면 해 아래에서 수고하는 모든 수고가 사람에게 무엇이 유익한가? 한 세대는 가고 한 세대는 오되 땅은 영원히 있도다. 여러분 한번 볼까요? 땅은 영원히 있습니다마는 해 아래에서 수고하는 모든 수고가 사람에게 무엇이 그리 유익한가? 이거는요, 아주 단시일 내의 모습을 이야기하는 게 아닙니다. 단시일 내의 모습을 이야기하는 게 아니고 길게 내다볼 때 사람의 수고가, 모든 수고가 사람에게 무엇이 유익하냐 이거예요. 무엇이 유익하냐 이거예요. 지나고 보면 그런 거 있지 않습니까? 굳이 그게 내게 의미가 있는 건가? 그때는 뭔가 있는 것 같은데 지나고 보면 그게 그렇게 중요한 거였나? 그렇게까지 목숨을 걸고 아둥바둥 매달릴 필요가 있나? 라는 것들이 우리는 살면서 깨닫는 거예요. 우리가 살아가면서 깨달아야 되는 많은 것들이 있지만 그 중에 하나가 공교롭게도 헛됨을 깨달을 필요가 있습니다. 헛됨을 깨달아야 진짜를 깨닫게 되는 거죠. 금이 전부라고 생각한 사람이 있습니다. 다이아몬드가 전부라고 생각한 사람이 있습니다. 근데 나중에 보니까 병이 들었어요. 죽을 날이 얼마 남지 않았어요. 그런데 가족하고는 완전히 다 끝났어요. 아무 소용이 없는 거예요. 금이 있는들, 다이아몬드가 있는들, 뭐 그거 자체가 그때는 좋았어요. 이게 전부다. 이게 있어야 우리 가정도 있고. 근데 다 상처받고 깨지고 다 자기 곁을 떠나 있는, 외롭게 혼자 죽어가고 있는 그런 상황 속에서 금인들 무엇하며 다이아몬드인들 무엇하겠습니까? 어떤 분이 간암에 걸렸습니다. 오늘 내일 합니다. 그때 비로소 아는 거예요. 가족의 소중함. 여러분, 우리들 가운데 그때 당시는 20대 때는 한참 막 일할 때는 이게 전부라고 생각을 했는데 은퇴하고 난 뒤에 허망하게 은퇴 통보를, 퇴직 통보를 받았을 때 내가 이렇게까지 이 회사에 영혼을 갈아 넣을 정도로 해서 얻은 게 뭔가.
난 이제 내 인생을 찾아야 되겠다고 하는데 그 나이가 이미 60이에요. 야, 이게 뭐냐 이거죠. 어떤 분들은 보니까 평생을 그냥 만년필을 모으는데 에너지를 다 쏟더라고요. 아, 대단하더라고요. 그런 분들 보면. 또 어떤 분들은 무슨 오디오 세트를 막 구하는데 아주 온 뭐 자기의 모든 걸 갈아 넣는 분도 있고, 물론 그거 자체에 어떤 주는 기쁨이 있죠. 근데 그게 내 인생을 다 드릴 만큼 그렇게 가치가 있는가 라고 하는 것을 보면 나중에는 그런 게 그렇게 의미가 없다라는 것을 깨닫는 때가 온단 말이죠. 우리 어릴 때 그렇잖아요. 딱지치기를 했습니다. 그때 당시는 뭐 우리 애들 가운데 딱지는 진짜 최고의 어떤 그런 그겁니다. 근데 나이가 이제 중학교, 고등학교 가면 되게 웃긴 거죠. 내가 저거에 저렇게 애를 썼나? 별것도 아닌 건데. 왜? 더 놀라운 게 있죠. 더 크다고 여겨지는 게 있어요. 근데 그렇게 살다가 나중에 보면 정말 우리가 늘 여러분 참 어리석은 게 있어요. 뭐가 어리석냐면, 우리 교회 다닌 사람의 어리석은 뭐냐면 교회를 다니고 하나님을 믿고 난 뒤에 또 세상으로 나가요. 그래서 열심히 삽니다, 그냥. 근데 나중에 이제 알아요. 나중에 이제 하나님 붙잡을 힘도 없을 정도의 그렇게 될 때, 그때 아, 하나님이 중요하다. 근데 너무나 많은 세월을 그냥 다 잃어버리고 살았어요. 물론 교회는 다녔지만 그 중심에서 하나님을 열렬하게 추구한 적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을 섬기고 하나님을 찾고 그럴 힘도 에너지도 시간도 얼마 없을 때 비로소 아, 내가 엄한 짓 했구나. 아, 이렇게 되면 이거보다 허망한 게 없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언젠간 가죠. 이게 과연 우리는 무엇을 가장 가치 있게 여기면서 살아가고 있나? 정말 내 중심에서 가치 있게 여기는 게 뭔가? 근데 그것이 정말 유익한가? 근데 이게 단편적으로는 이거를 깨닫기가 어렵잖아요. 길게 내다볼 때 그 진짜 그걸 길게 내다볼 때도 영롱한 가치를 바라는 거.
제가 이게 목회를 하면서 깨닫는 게 뭐냐면 사람들의 말이 일시적이다라는 걸 참 깨달아요. 저도 그렇고 영원하지가 않아요. 막 얘기하는 그것이 유효기간이, 유통기한이 얼마 안 됩니다. 수개월도 안 되고 1년은 더 안 돼요. 이미 영원한 게 없어요. 다 헛되고 헛된 거죠. 한 세대는 가고 한 세대는 오되 땅은 땅만도 못하는 인생이에요. 땅은 영원히 있는데 우리는 기껏 해봤자 얼마 살지 못하고 그렇게 가는 인생인데 이게 영원할 거라고 또 착각하면서 사는 인생, 참 가려진 인생이 바로 우리다. 그래서 한번 5절부터 7절을 한번 보시면 해는 뜨고 해는 지되 그 떴던 곳으로 빨리 돌아가고 바람은 남으로 불다가 북으로 돌아가며 이리 돌며 저리 돌아 바람은 그 불던 곳으로 돌아가고 모든 강물은 다 바다로 흐르되 바다를 채우지 못하며 강물은 어느 곳으로 흐르든지 그리로 연하여 흐르느니라. 여러분, 크게 해와 바람과 강물에 대해서 언급하고 있습니다. 왜 언급할까요? 여러분, 이런 것들은 변함이 없습니다마는 인간이 어떻게 할 수가 없는 존재죠. 변함도 없고 아무리 인간이 뭔가 애를 써도 절대로 영향을 미칠 수가 없는 존재. 우리가 과연 할 수 있는 게 뭔가 싶을 정도로 아무 영향을 줄 수가 없는 그런 절대적일 정도로 그렇게 다가오는 존재. 그래서 옛날에는 이런 자연을 신으로 숭배했던 때도 있습니다. 왜 우리는 유한한데 이건 마치 영원한 것 같거든요. 그런데 여러분, 유한한 인간을 보다가 변함없는, 그리고 우리가 전혀 영향을 미칠 수 없는 이 자연 만물을 보다가 실제 이 해 아래 있는 것은 다 헛되고 헛됨으로 돌아가고 있는데, 정말 이 솔로몬이 이런 것을 다 보면서 무엇을 우리에게 말하려고 하는 것인가? 누구보다 이 땅 아래에 있는, 해 아래에 있는 것을 누구보다 많이 경험하고 누린 사람인데, 근데 이 사람이 정말 우리에게 전해주고 싶은 것은 너희들은 헛되고 헛된 유한한 삶을 살아가지만은 자연은 변함없이, 그리고 너희들이 이 자연에 전혀 영향을 미치지 못하는 무력한 존재임을 이 자연을 한번 보고, 근데 이 자연마저도 여러분 우리에게 신은 아니니까, 하나님은 아니니까, 그러니까 해 아래가 아닌 실제 이 전도서를 통해서 우리에게 궁극적으로 끌어올리고 싶은 것은 해 위에 계신 변함없이 신실하게 온 우주 만물을 지금도 끊임없이 순환하고 움직이도록 하게 하시는 영원하신 하나님, 그 하나님을 보도록, 실은 그 헛됨을 깨달아야, 그죠? 이 세상의 헛됨을 깨달아야 실은 그때 비로소 눈을 들어서 온 우주 만물의 진정한 존재자인 하나님을 볼 수 있는 시점이 언제냐? 이 세상의 헛됨을 깨달을 때. 그러니까 헛되고 헛되니 헛되고 헛되니 모든 것이 헛되다라는 깊은 허무주의에 빠졌을 때 비로소 이 세상의 끈을 넘어서, 그죠? 이 세상의 시야를 넘어서 영원의 세계에 눈을 뜨게 되는. 그래서 이 메시지를 전하면서 이게 전도자다라는 거죠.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언제 예수님을 만나냐, 언제 하나님을 만나냐, 세상과 공존할 때 만나는 게 아닙니다. 세상의 이 깊은 실체를 깨달을 때, 아, 이게 아니구나, 내가 여태까지 살아왔던 이 모든 게 아니었구나 라는 걸 깨달을 때, 그때 살아계시고 영원하신 하나님에 대해서 눈을 뜨게 되는, 또 만나게 되는, 또 이 세상의 한복판에서 사람들이 열심히 뭔가 하는데 유익이 없어요. 실은. 무엇이 유익한가, 무엇이 유익한가 하면서 하나님을 따르게 되는, 그때 그 하나님 안에서 모든 것이 이제는 엄청난 의미로 다가오는, 허무주의도 이길 수 있는, 쾌락주의도 이길 수 있는 길이 하나님 안에 진정한 의미와 하나님 안에 진정한 기쁨이 있거든요.
근데 그거를 우리들에게 말을 하려고 전도서를 썼는데 이거를 일찌감치 깨달으라고 해서 실은 청년들에게 쓰는 메시지가 바로 전도서다. 오늘 날 정말 우리에게 하나님이 주시고자 하는 메시지 중에 하나가 저는 전도서라고 보는데 이 전도서 말씀을 여러분 찬찬히 묵상하면서 이 속에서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메시지를 들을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기도하다가 자유롭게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저희들을 깨워주시고 주님 앞에 나와 기도할 수 있게 하심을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주님 안에 깊어지기를 원합니다. 저희들을 붙들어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기를 원합니다. 함께하여 주옵소서.